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8장 32절 그리고 35절에서 36절입니다. 자유를 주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군대에 가면 사회에서처럼 자유가 없습니다. 호기롭게 군 입대를 하면 그 입소식에서부터 풍경이 확 달라집니다. 부모님과 애인들과 인사를 하고 뒤돌아서자마자 조교가 우리를 향해서 손가락질하면서 욕을 합니다. 몸을 움직이는 것조차 곧바로 자유가 제한됩니다. 근데 자대를 배치받아서 2, 3년간 군대 생활을 내무반으로 가게 되면은 그땐 더 자유가 제한됩니다. TV를 마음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고참이 허락할 때 트는 시간만 볼 수가 있고, PX라고 하는 그 매점에도 계급이 어느 정도 돼야 그때부터 계급에 맞춰 갈 수 있어요. 고참이 데려가야 고참 손잡고 가서 고참이 뜯어주면 그때 좀 먹을 수가 있습니다. 기타 치고 뭐 이렇게 취미생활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것도 병장 정도 돼야 기타 치면서 노래할 수 있는 거예요. 당연히 TV 리모컨의 그 소유권은 고참에게 있겠죠. 책이라든지 공부도 어느 정도 이제 상병 이상 계급이 돼야 이제 할 수 있어요. 신발끈도 우리는 그냥 보통 이렇게 이런 평상에 이렇게 앉아서 그냥 편하게 묶잖아요. 그것도 어느 정도 일병 계급 이상이 돼야 이렇게 편하게 주저앉아서 신발끈을 묶을 수 있는 거지, 이등병 때는 이렇게 허리도 굽히고 서서 묶어야 됩니다. <laughs> 물론 제가 있던 부대의 그 어떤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 당시에 부조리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요즘 군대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 군대는 굉장히 민주적이고 굉장히 자유가 보장되는 아주 좋은 대한민국 군대지만, 제가 있을 때나 또 선배님들이 군대 계실 때는 그 이전으로 갈수록 더 자유가 없었죠. 규율이 정해져 있고 자유가 제한되는 곳이 군대입니다. 그래서 군대는 그런 면에서 이제 힘든 시기를 거치게 됩니다. 미혼 때는 자유를 누리다가 이제 결혼을 하고 나면 친구들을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애도 생기고 친구들이 불러서 술 한잔하자, 당구 한 게임 치자 그래도 뭐 자유롭게, 우리가 미혼 때는 자유롭게 나가서 내가 만나면 됐는데 이제는 누구 눈치를 보죠? 배우자 눈치를 보죠. 물론 남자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여자분들도 어떻게 보면 뭐 우리 한국 정서 문화상 집안일, 아이들을 케어하는 그런 것 때문에 자유롭게 예전만큼 친구를 사실 만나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와 아주 가까운 북한은 여러분 자유가 없습니다.
외국으로 입출국하는 것도 자유가 없고, 뭐 정확히 모르겠어요. 여러 가지 자유가 제한됩니다. 한국 방송을 받기 때문에 뭐 처형되는 뉴스를 우리도 이제 보고 그러지 않습니까? 당연히 종교의 자유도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일날 여러분이 나오고 싶으면 나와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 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자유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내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자유롭습니까, 여러분? 이런 자유로운 나라에서 자유롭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것이 정말 은혜 중에 은혜라는 생각을 저는 이제 하게 됩니다. 여러분, 자유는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오늘은 이 자유를 이제 성경에서 우리가 이제 살펴볼 것인데, 첫 번째로 저는 이 자유를 율법과 연결시켜서 자유의 문제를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길 원합니다. 성경을 자세히 뜯어보면 보통 그렇게 말합니다. 약 613개의 율법이 있다고 해요. 저는 모르겠어요. 세보고 확인해 보진 않았지만. 그러니까 600여 개, 수백 개의 율법이 있어서 그거를 보면 두 개로 나눌 수 있어요. 하라라는 율법과 하지 말라는 율법을 했어요. 우리가 십계명을 봐도 알 수 있죠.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하라 한번 볼까요? 안식일을 지켜라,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니까 하라 아니면 말라. 그런 명령으로 이루어진 것이 성경에 등장하는 율법이 됩니다. 어떤 명령을 지킨다는 것은 그 명령 아래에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 명령 아래에 있다라는 것은 그 명령의 지배를 받는 거예요. 그 명령에 매여 있다라는 거예요. 그 명령으로 인해서 자유가 제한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제가 처음에 군대 얘기를 했는데, 군대가 기본적으로 자유가 없는 이유 중에 하나는 군대는 명령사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내 의지를 갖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자유인데, 상관의 명령에 따라서 거기에 맞춰서 내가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명령 아래에 있기 때문에, 말 아래에 있기 때문에 자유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율법과 자유를 연결시키면은 그 율법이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 율법이 우리의 자유를 제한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죠. 성경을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율법 아래에 있다. 한번 신약 성경 보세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로마서 3장 19절 다 같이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여러분, 모든 인간은 한 명도 빠짐없이 율법 아래에 있어요.
하나님의 명령 아래에 있다라는 거예요. 모든 피조물은. 그래서 그 명령 아래에서 그 명령을 지킬 의무가 있고 그 명령 아래에서 자유가 제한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율법 아래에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율법 아래에 있다는 말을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의 말씀 아래에 있다, 율법 아래에 있다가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다는 말과 동일하다고 할 수 있는가? 여기 나오죠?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다. 어떻게 이 두 표현이 같은 의미일까? 먼저 그걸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0절 한번 볼까요? 시작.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요번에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합니까? 저주 아래에 있다. 여러분, 하나님의 율법은 좋은 거 아닙니까? 근데 그 하나님의 율법 아래에 있는 게 왜 심판 아래에 있는 것이고 왜 저주 아래에 있는 것일까? 좀 이렇게 이해가 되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 아래에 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다는 뜻이고 이것은 하나님의 저주 아래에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왜 그런 것일까? 갈라디아서 3장 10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왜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고 어쩔 수 없이 저주를 다 받을 수밖에 없느냐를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율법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율법의 기준은 모든 항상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이 있으면은 어떤 율법은 지켜도 되고 어떤 율법은 안 지켜도 되고, 율법이 100개가 있으면 99개만 지키면 하나님이 야, 너 그래도 100개 중에서 99개 지켰으니까 그 정도면 굉장히 잘했다 인정해 주지 않아요. 하나님의 기준에서는 100개면 100개를 다 지켜야 돼요. 하나님 온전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 기준이 뭐냐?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행해야 된다. 그게 하나님의 기준이다. 모든 일을 다 행하지 않고 모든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면 그 결과는 뭐냐? 저주를 받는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 여러분, 모든 율법을 다 지킬 수 있습니까? 우린 절대 모든 율법을 다 지킬 수 없어요. 근데 우리가 굉장히 노력을 해서 하나님의 모든 율법을 다 지켰다고 칩시다. 근데 문제는 뭐냐? 그 모든 율법을 항상 행해야 돼요. 또 하나의 기준은 항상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하다가 하나님의 100개의 율법을 다 지켰어요. 근데 그 다음날 어길 수도 있잖아요. 그럼 탈락이에요. 모든 율법을 지키되 항상 언제나 똑같이 지켜야 돼요. 이거 가능한 일입니까?
불가능한 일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율법을 지키는 것은. 이 말은 뭐냐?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아무것도 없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명령을 불복종하면 어떻게 됩니까? 군대에서 명령 불복종하면 심판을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받습니다. 아내의 명령에 불복종하면 어떻게 됩니까? 심판을 받아 마땅하죠. 하물며 천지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면 심판을 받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모든 율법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기준은 뭐냐? 모든 것을 다 지켜야 되고 항상 지켜야 된다는 기준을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 기준을 우리한테 적용을 시키다 보니까 결국은 우리는 지킬 수 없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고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게 우리가 처한 현실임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모든 사람이 율법 아래에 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다라는 것과 같은 의미이고 이것은 저주 아래에 있다는 의미와 같은 의미가 됩니다. 여러분, 율법 아래에 있다 이 말을 또 다르게 표현하면 이런 의미가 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3장 23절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그러니까 율법 아래 있다라는 것은 그 율법의 지배를 받는 거고 그 율법에 매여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매였다라는 것은 주인이 매일까요? 종이 매일까요? 그렇죠. 주인은 자유로워요. 종이 시간에 매이고 주인의 명령에 매이고, 매인다라는 것은 자유가 없다는 것이고 종의 신분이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율법 아래에 있다 모든 인간을, 그거는 모든 인간은 어딘가에는 매여 있다라는 거예요. 종노릇 한다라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4장 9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종노릇하려 하느냐. 이 말은 여러분께 국어 실력을 점검할게요. 너 왜 종노릇 하려고 그래? 이 말은 종노릇 하란 소리예요? 하지 말란 소리예요? 하지 말란 소리죠? 너 종노릇 하면 안 되는데 왜 종노릇 하고 있어? 바울이 그 얘기하는 거예요. 누굴 향해서? 갈라디아 교회 성도를 향해서 바울이 책망한 성경이 갈라디아서 성경인데 그 당시 갈라디아 교회에 이단 사설이 침투했어요. 여러분, 오늘날에도 교회 신천지 이단이 막 들어오잖아요.
근데 어떤 이단이 들어왔냐? 유대 율법주의라는 이단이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처음으로 전해준 복음은 십자가 복음입니다. 누구든지 의로워지는 것은 사람의 행위로, 율법의 행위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음으로만 의로워지고 구원을 받게 된다라는 이 복음, 은혜의 복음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전해줬어요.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만 우리가 깨끗해지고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받는 줄 믿습니다. 이게 영원히 변하지 않는 은혜의 복음이에요. 우리의 행위가 그 복음에 끼어들 틈이 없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유대 율법주의자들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 틈으로 들어와서 그들에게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보시오, 당신들 그 바울이라는 사람한테 그 십자가 복음을 들었다고 하는데 그걸로 되겠습니까? 믿음으로만 된다고 하는데 믿음으로 안 될 것 같은데 하나님 보시기에 뭔가를 당신들이 해야죠. 하나님한테 어떤 보여지는 거, 여러분이 내놓는 어떤 삶과 행위, 칭찬받을 만한 게 있어야 그래도 구원을 받고 깨끗해지는 거지. 어떻게 말로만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는 그런 이상한 바울의 복음을 믿습니까? 사람들을 막 헷갈리게 만든 거예요. 그 소식이 바울에게 전해진 거예요. 그걸 듣고 바울이 깜짝 놀라서 갈라디아 교회에 편지를 쓴 게 갈라디아 성경이에요. 그래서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서 바울이 뭐라고 책망하냐? 성도들이여, 내가 당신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는 그 복음 중에 복음을 전해주고 왔는데 어느새 당신들은 다른 복음을 지금 받아들이고 있군요. 왜? 어떤 인간의 행위를 지켜야만 구원받는다는 그 말도 안 되는 그 거짓 복음을 당신들이 받아 지금 헷갈려하고 있습니다. 어떤 복음이 들어왔는지 아십니까? 할례를 받아야 된다. 할례가 뭡니까, 여러분? 이렇게 남자가 이렇게 낳은 지 일주일 8일 만에 이렇게 표피를 잘라내는 게 할례 아닙니까? 이런 의식을 해야, 그래야 좀 기독교인 다운 거지. 여기다 뭐 좀 촛불도 켜놓고 예배를 드려야 조금 이렇게 경건해 보이지. 주일날은 좀 이렇게 양복 좀 잘 갖춰 입고 나와야 그게 기독교인답지. 어떤 절기를 지켜야지. 어떤 행위를 해야만 그게 기독교인답고 그게 하나님한테 인정을 받고 구원의 요소가 된다는 잘못된 복음이 갈라디아 교회로 들어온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바울이 책망하는 거예요. 그런 인간의 행위가 구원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만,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 왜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냐?
여러분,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이단 중에 이단, 정말 이단 중에 무서운 이단이 뭔지 아십니까? 신천지일까요? 여호와의 증인일까요? 통일교일까요? 이런 여러 가지 이단들보다 2000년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계속, 아니 인류 역사를 통해서 계속 우리의 신앙을 공격한 이단 중에 이단은 율법주의예요. 성경 보세요. 예수님 당시에 계속 예수님을 고소하고 예수님 시비 걸고 예수님을 결국은 죽였던 사람들이 누구죠? 유대 율법주의자들, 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하나님의 율법의 전문가들이 예수님을 죽여버렸단 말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과 형식을 중요시 여겼는데 예수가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고 십자가 복음을 얘기하니까 안 맞는 거예요. 우리를 무시하는 거야. 인간의 행위도 중요하지. 지금 갈라디아 교회가 상황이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왜 돌아가서 왜 다시 거기에 매여서 종노릇 하려고 하느냐? 어디에 매여서? 율법으로 왜 돌아가서 할례를 하느냐 마느냐, 뭘 하느냐 지키느냐 마느냐, 왜 자꾸 그 초등학문 같은 그 율법으로 돌아가서 네 행위를 붙잡으려고 하느냐? 내가 너에게 십자가 복음을 전해줬는데 그걸로 부족한 것이냐? 바울이 그렇게 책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의 본성은 내버려 두면 자꾸만 율법과 행위에 매이려고 그래요. 내가 뭘 하려고 그래요. 그렇지 않습니까? 율법주의는 우리를 혼란시켜요. 율법에 자꾸 매이게 만들어요. 네가 뭘 해야 된다고 말을 해요. 율법에 종노릇을 시켜서 우리로 하여금 자유를 뺏어버려요. 여러분, 종노릇을 하면 자유가 없어집니다. 종노릇을 하면은 여러분, 무엇인가 아래에 있고 매여 있고 종노릇을 한다는 것은 자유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에게 있어서 자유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까? 한번 여러분 여러 가지 가치를 여러분의 머릿속에 한번 떠올려 보세요. 수많은 가치관이 우리 머릿속에 있지만 그 여러 가지 가치관 중에서 여러분 가장 소중한 가치가 뭘까요? 자유 아닙니까? 자유가 있어야 뭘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 가치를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유가 없으면 아무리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를 실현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은 이 율법이 인간의 행위에 집중을 하면은 우리가 그것에 매이게 되고 종노릇하게 돼서 자유가 없어진다라는 걸 여러분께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자유와 예수님을 연결시켜서 말씀드리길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의 복음은 어떤 복음이었습니까? 물으면 우리는 자유의 복음입니다 말하면 되네요. 여러분, 복음이 좋은 소식 아닙니까? 근데 좋은 소식이 여러분의 마음에 뚝 떨어졌는데 그 소식이 여러분을 올가매고 종노릇하게 만들면 그게 복음이에요? 복음이 나에게 떨어졌을 때 자유함을 누려야 되는 거예요. 그게 복음이에요. 얼마나 기쁩니까? 그동안 율법의 죄의 사탄의 세상에 매여서 자유함이 없이 종노릇하던 우리 가운데 예수님이 오셔서 자유의 복음을 주시니까 우리가 다 모든 족쇄가 풀려나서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가복음 5장을 보면 무덤가에 살던 귀신 들린 사람이 등장하잖아요. 소리 지르고 막 괴력을 쓰고, 그 사람 여러분 손과 발에 뭐가 이렇게 있었죠? 착고, 쇠사슬. 그거 성경에 왜 기록해놨을까요? 착고와 쇠살이 묶였으면 여러분 몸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어디 자유롭게 갈 수 없는 거예요. 자유가 없는 죄에 매여 율법에 매여 종노릇 하고 있는 그 인간의 지난날 우리의 모습을 착고에 매여 있는 귀신 들린 자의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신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그 귀신 들린 자의 귀신을 쫓아 주십니다. 주시고 나니까 모든 쇠사슬을 이제 풀어버려서 자유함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유를 주러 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자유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의 영이 있는 곳에는 자유함이 있는 거예요. 우리 요한복음 8장 32절, 35, 36절 오늘 본문인데요. 시작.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가 뭐예요? 예수님 말씀하셨죠? 다 같이 해볼까요? 내가 곧, 시작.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만이 진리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말씀하셨잖아요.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워지리라. 예수님은 율법에 매여서 자유함이 없었던 우리 가운데 십자가 복음을 던져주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자유롭게 해주신 거예요. 자유롭게.
그러면 구체적으로 예수님은 우리를 어떻게 자유롭게 하셨는가? 갈라디아서 3장 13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아멘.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율법 아래에 있다라는 것은 어디 아래에 있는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 그걸 다른 말로 저주 아래에 있는 것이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린 것을 성경에서는 뭐라고 표현을 하느냐? 율법의 저주를 받으셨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받으신 저주는 누가 받아야 될 저주였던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이 온전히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율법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를 받아서 십자가에 매달려야 하는 것은 우리였어요. 근데 우리 대신 누가 매달린 거예요? 여러분이 받을 저주와 심판을 예수님이 한 몸으로 받으셔서 매달리신 곳이 십자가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을 율법의 저주에서 여러분을 어떻게 하셨다? 속량하셨다 이 말인 거예요. 속량이 뭡니까? 속량은 값을 치른다라는 거예요. 값을 치러서 자유가 없던 노예 종을 자유민으로 풀어주는 것을 속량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속량을 하셨는가? 히브리서 2장 14, 15절 시작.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왜 굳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혈과 육, 인간의 모양으로 오셨을까? 인간이 돼야 죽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인간이 되어야 죽기 때문에 인간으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우리와 같은 몸과 혈과 육으로 오셔서 매달려 죽으신 것이죠. 근데 왜 죽으셨냐? 그 죽음을 통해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여러분들을 어떻게 해주시기 위해서? 놓아주시기 위해서. 종노릇하던 자유가 없던 여러분을 놓아주시기 위해서. 그럼 예수님이 뭔가 값을 치러야 되잖아요. 아까 노예시장에서 뭘 주고 산다고 했죠? 돈을 줘야 노예를 사고 자유를 주든지 풀어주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예수님께서 뭔가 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돈을 지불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율법에서 죄에서 놓임을 받아 자유롭게 된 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어떤 값을 치르신 것이죠? 십자가에서 피값을 치르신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심으로 그 피값을 치르시고 여러분을 매여 있던 종노릇 하던 여러분을 놓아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자유로워진 거예요. 여러분이 잘나서 자유로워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주어진 자유를 여러분 맘대로 방임하며 그저 내 인생 살기 위해서 그 자유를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시면서까지 여러분에게 나눠주신 것이 자유라면, 그래서 내가 얻게 된 것이 자유라면 우리가 어떻게 그 내게 주어진 자유를 허투루 쓸 수가 있겠습니까? 자유함을 얻어서 우리는 모두 자유한 자가 되었습니다. 자유한 자가 된 것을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갈라디아서 4장 5절 시작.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성경 하나하나 따져보면 너무 재밌고 너무 기가 막혀요. 안 그래요? 율법 아래에 있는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피값으로 속량 자유롭게 하셨다고 제가 지금까지 첫째 줄을 말씀드린 거예요. 깨달아지십니까? 근데 두 번째 줄을 연결시키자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가 이제 율법과 사단과 죄에서 놓임을 받아 자유롭게 된 신분을 얻었잖아요. 그 신분을 가리켜서 성경에서 뭐라고 하냐? 아들이라 표현하는 거예요. 그게 아들이에요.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게 아들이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모두 아들의 신분을 얻게 된 거예요. 종이었던 자가 아들로 바뀐 거예요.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의 십자가 속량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구원을 정의해 보겠습니다. 구원이 무엇입니까? 라면 우리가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겠지만 오늘 본문에 의하면 이것이 구원입니다라고 여러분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종이었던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게 구원이에요. 눈에 보이죠? 구원은 추상적인 게 아니에요. 아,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는가 보다. 뭔가 알면서 잘 모르겠고 그런 알쏭달쏭한 게 구원이 아니라 어딘가에 매여서 종노릇 하던 종의 신분이었던 내가 자유함을 얻어서 자유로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 그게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서 구원을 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갈라디아서 5장 1절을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예수가 십자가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자유함을 주셨는데 왜 자꾸 내가 뭘 하려는 율법의 종노릇을 하려는 말씀을 전 여러분께 결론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는 복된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